현재의 경제 구조는 개인들을 빚에 빠뜨리고 은행과 중개인을 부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더 높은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기업들은 대량의 탄소를 배출하면서 환경을 해치고 있습니다. 단기 이익을 추구하는 금융시장에서 기업들은 환경보다 이익을 우선시합니다. 대량 생산의 악순환은 지구와 건강에 모두 피해를 줍니다. 우리는 건강 악화와 경제적 어려움의 악순환을 끊고 기후 위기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용 기반 경제에서 투자 중심의 지속 가능한 경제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 경제 모델은 모두가 자신의 결정을 내릴 수 있고 집단적인 경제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배당금으로 경제적 혜택을 누릴 수 있고 모두가 평등하게 경제 활동에 참여합니다. 꿈파네 프로젝트는 탄소 배출을 근원에서 줄이고 나쁜 건강과 빚의 순환을 끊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환경 피해를 줄이고 지속 가능성에 최선을 다하는 세대를 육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지속 가능하고 공평하며 건강한 지구를 만들어 갑시다.